며느리 밥상에서 늘 눈치만 봤던 할머니가 있었습니다. 그분이 지금 파리의 노천 식당에 앉아 따뜻한 수프를 드시고 있어요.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, 그녀가 어떻게 자신의 이름으로 다시 살아가게 되었는지 이 이야기 당신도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며느리는 내가 밥을 먹으면 숟가락을 내려놨어요. 식욕이 없다며 입을 닫고 반찬 투정을 했죠. 그 순간부터 식사 시간이 두려워졌습니다. 같이 앉아 있어도 나는 거기 없었어요. 숟가락만 들고 있었지 밥은 한 입도 넘기지 못한 날이 많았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73입니다. 시골 마을의 아들과 며느리와 함께 살고 있었고요. 남편은 5년 전부터 병치레를 하다가 얼마 전 세상을 떠났습니다. 아이 셋 낳아 기르고 시부모 모시고 밥상 삼시세끼 맞추고 살다 보니 내 이름보단 어머니란 호칭이 더 익숙했던 사람이에요. 한 끼 밥상이 얼마나 무거운 건지 아무도 몰라줬습니다. 아들은 늦게 들어왔고 며느리는 늘 피곤하다며 술렁였고 내가 만든 밥에 대한 한마디 인사는 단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어느 날부터는 내가 만든 반찬을 나도 먹지 않았습니다. 밥을 먹을 자격조차 없는 사람처럼 조용히 자리를 치우곤 했어요. 남편이 떠난 뒤 집은 더 조용해졌습니다. 텅 빈 거실에 앉아있자니 내가 왜 여기에 있는 건지 모르겠더군요. 누구를 위해 밥을 차리고 누구를 위해 눈치를 봐야 하는 건지. 그 질문이 어느 날 문득 나를 멈추게 했습니다. 그날 며느리는 설거지를 마친 뒤 조용히 말했어요. 어머니, 이제 그만 쉬세요. 굳이 안 하셔도 돼요. 말은 부드러웠지만 그 속엔 당신의 손은 이젠 필요 없다는 메시지가 숨어 있었습니다. 그 말이 어쩌면 나를 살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날 밤 자려고 누웠다가 도무지 잠이 오지 않아서 이불을 걷고 새벽 컴퓨터를 켰습니다. 파리 혼자 여행. 그렇게 검색창에 쳐넣은 단어는 내 인생에서 처음 보는 조합이었습니다. 비행기표 가격을 눌러보고 혼자 가기 좋은 숙소 사진을 넘겨보다 순간 웃음이 났습니다. 이런 걸 내가 할 수 있을까? 내가 이런 데 가본 적이 있었나? 내 이름으로 밥값도 못 냈던 사람이 파리에서 밥을 먹는다는 상상은 너무도 낯설고 그래서 가슴이 아렸습니다. 하지만 한 번쯤은 나도 내 이름으로 살아보고 싶었습니다. 누구 엄마 말고 누구 며느리 말고 내 이름 석자로 살아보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은행에 가서 그동안 모아둔 적금을 해지했고 남편 장례 비용 일부를 빼고 남은 돈을 정리했습니다. 그 돈은 그 집에서 나오는데 충분했습니다.
짐을 쌀 땐 한 번도 떠나본 적 없는 사람이 짐을 싸는 것처럼 뭘 챙겨야 할지도 몰랐습니다. 옷보다 더 무거운 건 그 집에 남겨둬야 할 내 삶이었어요. 그래서 딱 하나만 챙겼습니다. 여권용 사진 한 장. 그 속에서 웃지 않은 내 얼굴을 이제는 파리 햇살 속에서 다시 웃게 해주고 싶었습니다. 웃지 않은 얼굴로 여권을 만들었습니다. 사진 속 내 표정은 50년을 가족 안에만 갇혀 살았던 증거 같았습니다. 나 자신을 위한 첫 문서인데도 그 속에 나는 여전히 누군가의 엄마처럼 굳어 있었어요. 은행에 들러서 조금씩 쌓아왔던 적금을 해지했습니다. 남편 병원비와 장례비로 거의 다 나갔지만 그중 일부는 내가 묵묵히 모아둔 돈이었어요. 자식들 몰래 만든 그 통장은 그나마 내가 나로서 지켜온 마지막 공간이었습니다. 파리로 가기로 마음먹고 비행기표를 검색했어요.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지 않았다는 게 놀라웠습니다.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멈춰있던 이유가 단지 돈 때문만은 아니었다는 걸 그제야 조금 알 것 같았어요. 짐을 쌌습니다. 여행용 캐리어는 없었어요. 아들이 대학생 때 쓰던 낡은 가방을 꺼냈습니다. 속옷 몇 벌과 두꺼운 스웨터, 그리고 며느리 눈치를 피해 몰래 사두었던 립스틱 하나를 챙겼어요. 이런 걸 바르겠다고 생각한 건 아니었지만 왠지 가방 안에 그게 없으면 내가 또다시 투명한 존재가 될 것만 같았어요. 그건 나 자신에게 보내는 작은 증표였는지도 몰라요. 한때 나도 예쁘고 싶었던 사람이라는 걸 조용히 증명하는 물건이었어요. 출국 당일 택시를 타고 공항으로 가는 길에 한 번도 뒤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. 창밖에 펼쳐진 겨울 들판을 보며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어요. 이 길은 여행이 아니라 탈출이라고. 공항에 도착했을 때 긴 줄, 복잡한 절차, 낯선 기계들 앞에서 순간 얼어붙었어요. 하지만 내 손에는 여권이 있었고 그 여권 안에는 내가 50년 만에 꺼낸 이름이 있었습니다. 비행기 탑승을 기다리는 동안 옆자리에 젊은 여자가 혼자 여행 가느냐고 묻더군요. 고개를 끄덕였더니 그녀가 멋지다고 말해주었습니다. 그 말이 꼭 내가 받고 싶었던 인정 같았어요. 살면서 들은 말 중 가장 따뜻했습니다. 비행기 창가 자리에 앉았을 때 두근거림과 무서움이 함께 밀려왔어요. 하지만 이제는 누가 옆에 있는지를 걱정하지 않아도 됐고 무슨 말을 듣게 될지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되었어요. 비행기가 떠오를 때 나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. 그 순간만큼은 누구의 엄마도 누구의 아내도 아닌 나라는 사람으로 하늘을 나는 기분이었어요. 창밖의 하늘은 구름으로 가득했고 그 위에선 내가 짓는 미소도 조금은 가벼워졌습니다. 기내식은 생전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어요. 맛있다거나 즐겁다기보단 그 자리에서 혼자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사실이 나를 울컥하게 만들었어요. 나는 그제야 깨달았어요. 밥이 문제가 아니었고 자리가 문제였다는 걸. 누군가의 시선에서 벗어나 내가 내 숟가락을 들 수 있는 자리가 그토록 귀한 것이었다는 걸요. 그렇게 내 첫 비행은 울음을 참고 마무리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나는 파리에 도착했습니다. 환승공항에서 길을 잃었어요. 표지판도 사람들 말도 하나도 알아들을 수 없었고 심장이 터질 듯 쿵쾅거렸습니다. 내가 왜 여기까지 온 건지. 그 순간만큼은 후회가 목까지 차올랐습니다. 낯선 공항은 사람들로 가득했지만 그중 누구도 내 눈을 마주치지 않았어요. 물 흐르듯 지나가는 사람들 사이에서 나는 멈춰 선 돌멩이 같았어요. 의자에 앉아 한참을 울지 못하고 앉아 있었어요. 이건 여행이 아니라고, 이건 너무 무모한 짓이었다고 그렇게 몇 번이나 속으로 삼켰습니다. 하지만 그 와중에도 내 손엔 여권이 있었고 비행기 티켓이 있었어요. 그건 분명 누가 대신 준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손으로 직접 산 것이었어요. 그래서 참았습니다. 마음을 다잡고 다시 길을 물었습니다. 젊은 남자가 쓴 영어를 천천히 따라 읽으며 탑승구를 찾았습니다. 그 작은 성취가 그날의 나를 구했어요. 파리에 도착했을 때는 밤이었습니다. 숙소 근처에 도착한 순간 손이 떨려서 주소지를 꺼내 보여주기조차 힘들었어요. 택시기사와 몇 마디를 나누고 호텔 문 앞에 섰을 땐 다리가 풀릴 만큼 긴장이 풀렸습니다. 그 방은 생각보다 작고 낡았지만 침대 맡에 작은 스탠드가 켜져 있었고 그 불빛 아래 나는 가방을 내려놨습니다. 그 순간 숨소리가 달라졌어요. 처음으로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가방을 열었습니다. 그리고 꺼낸 물건은 그 오래전에 샀던 립스틱 한 개였습니다. 조용히 거울 앞에 서서 입술에 색을 입히고 나니 모든 것이 낯설고 그래서 조금 슬퍼졌습니다.
익숙한 누군가가 그 방에 있어줬다면 조금은 덜 힘들었을지 몰라요. 하지만 동시에 그 누구도 나를 붙잡지 않았기에 나는 여기에 있을 수 있었습니다. 다음 날 아침 호텔 식당에서 조식을 처음 먹었습니다. 프랑스식 빵과 치즈, 계란, 과일 몇 조각. 단출하고 낯선 음식들 앞에서 나는 긴장된 손으로 커피를 따랐어요. 그 자리에서 나눌 대화도 물어볼 가족도 없었지만 아무도 내 밥상에 간섭하지 않았습니다. 그게 그렇게 따뜻한 일인지 그제야 깨달았어요. 한 입, 또 한 입. 조심스럽게 음식을 입에 넣으며 나는 이따금 창밖을 바라봤습니다. 이 도시에서 나는 아무도 아니었지만 그래서 편했습니다. 여기선 내가 뭘 입든 어떤 나이든 어디서 왔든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. 그 자유가 살면서 가장 처음 느껴본 숨통 같은 것이었어요. 그날 나는 아주 천천히 밥을 다 먹었습니다. 누구 눈치도 보지 않고 누가 나를 부르지도 않는 자리에서 내가 처음으로 내 밥을 다 먹었습니다. 누구 눈치도 안 보고 밥을 다 먹은 게 내 평생 처음이었어요. 그게 파리의 한 조용한 골목 식당에서라니 내가 가장 원망했던 인생이 그날은 조금 고마웠습니다. 다음 날 아침 혼자 길을 나섰습니다. 파리의 거리엔 나 같은 사람이 눈에 띄지 않았고 말도 통하지 않았지만 오히려 그게 편안했어요. 모두가 제갈 길 가는 거리에서 나도 내 발로 걷고 있다는 사실이 묘하게 나를 지탱해줬습니다. 지도 앱은 낯설고 느렸고 지하철은 처음엔 무서웠지만 종이 노선도를 몇 번 접었다 펼치다 보면 눈에 익어가더라고요. 옆자리 사람에게 물어도 대답이 이해되지 않았지만 그들의 미소는 따뜻했고 나는 그 미소에 몇 번이고 안심할 수 있었어요. 낯선 도시에서 내가 찾은 첫 목적지는 노트르담 근처 작은 식당이었어요. 창가 쪽 자리에 앉아 따뜻한 수프와 빵 한 조각을 주문했습니다. 기다리는 동안 유리창 너머 거리의 사람들을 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. 서울에 있을 때 밥상머리에서 나눴던 건 대화가 아니라 침묵이었고 그 침묵은 언제나 내가 먼저 깨야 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선 말이 없어도 조용함이 불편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 침묵이 나를 감싸주는 것 같았어요. 음식이 나왔고 수프에서 나는 냄새는 생전 처음 맡아보는 향이었지만 낯설지 않았습니다. 조심스레 수저를 들어 한 입 먹었는데 그 순간 참았던 무언가가 속에서 뚝 끊어졌어요.
이게 밥이구나. 그동안 내가 했던 건 누구를 위한 의무였지 나를 위한 식사가 아니었다는 걸 이국의 작은 테이블 앞에서 알게 됐습니다. 눈물이 흘렀습니다. 눈물인지 수프 때문인지 모를 정도로 조용히 따뜻하게 흘렀어요. 창가 너머로 아이 손을 잡고 걷는 한 여자가 보였습니다. 그녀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자주 웃었고 그 웃음은 유리창을 넘어 내게까지 닿았습니다. 나는 생각했어요. 누군가를 키우고 누군가의 인생을 위해 살아왔지만 정작 내 눈을 바라보며 웃어준 사람은 언제였나 하고요. 식사가 끝나갈 무렵 여행자처럼 보이는 또래의 여성이 옆 테이블에 앉았어요. 가볍게 눈인사를 주고받았고 그녀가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. 어디서 왔냐고, 혼자냐고. 짧은 영어로 나는 한국에서 왔다고 말했고 혼자라고 대답했어요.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죠. 나이스, 브레이브. 그 두 단어가 내게 이렇게 따뜻하게 들린 건 처음이었어요. 계산을 마치고 나오면서 나는 작은 골목 끝에서 멈췄습니다. 하늘은 맑았고 그 햇살 아래서 사진을 하나 찍었습니다. 내가 찍힌 게 아니라 내가 바라보는 풍경이 찍힌 사진. 그 안엔 음식도 사람도 그리고 내가 없는 식탁도 없었습니다. 오롯이 나로서 존재하는 순간을 그 풍경으로 남겨두고 싶었습니다. 한 입 넘길 때마다 죄책감을 삼켰던 날들이 이 도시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었어요. 누구도 내 입맛을 평가하지 않았고 무엇을 먹든 나를 지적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. 그건 내 인생 처음 맛보는 편안함이었습니다. 파리에 온 지 3일째 되던 날 나는 숙소 근처 재래시장에 갔어요. 이국적인 채소 냄새, 가판대 위로 쏟아지는 햇살, 지금껏 내가 살던 곳과는 너무 다른 공기였어요. 처음엔 겁이 났습니다. 말도 안 통하고 물건을 어떻게 사야 할지도 몰랐어요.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무섭고 낯선 상황 속에서 나는 오래전 잃어버린 나라는 사람을 찾는 기분이 들었습니다. 남편과 아들, 며느리에게 맞추며 언제나 조심스럽게 살았던 내가 처음으로 내 손으로 고른 사과를 비닐에 담았고 그게 그렇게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.
혼잣말이 늘었어요. 이걸 사볼까? 이 골목은 어디로 이어질까? 예전엔 늘 누군가의 반응을 먼저 살피고 뭘 해도 허락을 받는 게 먼저였는데 이곳에선 그럴 필요가 없었어요. 그날 저녁엔 시장 근처 조그마한 테이크아웃 음식점에서 프랑스식 치킨을 사 먹었어요. 작은 공원 벤치에 앉아 종이 포장을 조심스럽게 열고 그 안에 따뜻한 음식을 바라보며 나는 속으로 혼잣말을 했습니다. 어떻게 여기까지 왔지? 정말 내가 그 집안에서 삼시세끼 눈치 보며 살던 그 여자가 맞는지, 이게 꿈이 아닌지 확인하고 싶었어요. 닭다리 하나를 천천히 베어물며 나는 아주 조용히 울었습니다. 소리도 표정도 없이 그냥 눈에서 흘러내리는 그것이 이 도시에서 처음으로 내가 내 감정을 숨기지 않은 순간이었어요. 서울에 있을 땐 한 끼를 먹으면서도 눈치를 먼저 삼켜야 했고 무슨 말을 꺼내기 전에 상대의 얼굴부터 살폈습니다. 그랬던 내가 지금 이 낯선 나라의 벤치에서 혼자 밥을 먹고 혼자 울고 혼자 웃고 있었어요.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 모든 게 외롭지 않았습니다. 혼자라는 사실보다 누구의 허락도 받지 않고 있다는 것이 훨씬 따뜻했기 때문이에요. 밤이 되어 숙소로 돌아오는 길 잠깐 비가 내렸어요. 우산도 없고 비 맞을 준비도 안 되어 있었는데 나는 우두커니 서서 그 비를 그냥 맞았습니다. 옷깃이 젖고 머리카락이 축축해져도 어딘가로 숨지 않아도 된다는 게 그렇게 자유롭게 느껴졌습니다. 돌아가는 지하철 안에서 휴대폰을 열고 아들 단체 채팅방을 한참 들여다봤습니다. 내가 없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는 듯한 그 방에 나는 아무 말도 남기지 않았고 대신 사진 하나를 조용히 올렸습니다. 시장 앞 골목에서 찍은 나의 뒷모습이 담긴 사진. 혼자 있는 사람의 풍경이지만 그 안엔 누구보다 살아있는 내가 있었습니다. 단체 채팅방에 올린 내 사진엔 이틀이 지나도록 아무 말도 없었어요. 조회수는 올라가 있는데 아무도 읽었다는 흔적 하나 없더군요. 그제야 확실히 알겠더라고요. 나는 이제 그들에게 아무것도 아니란 걸요. 서울에 있을 땐 단지 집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무언가를 해야만 했어요. 잔소리는 피하고 눈치는 맞추고 필요한 것처럼 보여야 그나마 자리를 허락받을 수 있었어요.
그 집에서 나는 늘 존재 이유를 만들어야 했어요. 식사를 챙기거나 설거지를 마치거나 청소를 끝내거나 누군가가 나를 쓸모있다고 느끼는 순간에만 겨우 한 끼를 함께할 수 있었어요. 하지만 지금은 아니에요. 파리에 와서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, 누구 눈치를 보지 않아도 그냥 존재하고 있어도 괜찮은 사람이 됐습니다. 그날 오후엔 센 강 근처로 걸어갔어요. 강물은 잔잔했고 겨울바람은 매서웠지만 그 안에서 나는 오히려 따뜻했어요. 손에 커피 한 잔을 들고 천천히 강변을 걷는 사람들을 보며 나도 그 흐름에 녹아들었어요. 벤치에 앉아 있었는데 한 아이가 엄마 손을 잡고 풍선을 들고 지나갔습니다. 아이의 눈빛이 내가 오래전에 잊은 무언가를 건드렸어요. 나는 한때 누군가에게 그렇게 보였을까? 그 애들도 내 손을 그렇게 꼭 잡았던 시절이 있었을까? 머릿속이 멍해졌고 문득 눈이 따가워졌습니다. 돌아오는 길에 시장에 들렀습니다. 이번엔 사과 대신 작은 꽃다발을 샀어요. 숙소로 돌아와 그 꽃을 물컵에 꽂아두었는데 그 조그만 꽃잎들이 방 안을 환하게 만들어주더군요. 그리고 그 옆에 내 여권을 꺼내놓았습니다. 그 여권 속 사진은 여전히 무표정했지만 그 옆에 핀 꽃 한 송이로 그 표정조차 조금은 바뀐 것 같았어요. 밤이 되어서야 아들한테 메시지가 왔습니다. 잘 계시냐고, 그 사진은 어디냐고, 며느리가 봤다며 놀랐다고 짧게 몇 줄 쓰여 있었어요. 답장은 하지 않았습니다. 말을 보탤수록 그 애들은 또 내가 돌아갈 줄로 착각할까봐 조심스러웠어요. 대신 파리 야경을 찍어 다시 사진 하나를 올렸습니다. 빛나는 에펠탑은 없었지만 그 어두운 골목에 켜진 노란 불빛만으로도 나는 충분했어요. 내가 그들에게 어떤 사람이었는지는 이제 중요하지 않아요. 나는 지금 내가 어떤 사람인지 조금씩 알아가고 있으니까요. 숙소 불을 끄고 누웠을 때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오늘은 괜찮은 하루였다고. 그 어떤 누구도 나를 부르지 않았지만 그 어떤 누구도 나를 외면하지도 않았던 하루였다고요. 단체 채팅방에 올린 내 사진엔 이틀이 지나도록 아무 말도 없었어요. 조회수는 올라가 있는데 아무도 읽었다는 흔적 하나 없더군요. 그제야 확실히 알겠더라고요. 나는 이제 그들에게 아무것도 아니란 걸요. 서울에 있을 땐 단지 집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무언가를 해야만 했어요. 잔소리는 피하고 눈치는 맞추고 필요한 것처럼 보여야 그나마 자리를 허락받을 수 있었어요. 그 집에서 나는 늘 존재 이유를 만들어야 했어요. 식사를 챙기거나 설거지를 마치거나 청소를 끝내거나 누군가가 나를 쓸모있다고 느끼는 순간에만 겨우 한 끼를 함께 할 수 있었어요. 하지만 지금은 아니에요. 파리에 와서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, 누구 눈치를 보지 않아도, 그냥 존재하고 있어도 괜찮은 사람이 됐습니다. 그날 오후엔 센 강 근처로 걸어갔어요. 강물은 잔잔했고 겨울바람은 매서웠지만 그 안에서 나는 오히려 따뜻했어요. 손에 커피 한 잔을 들고 천천히 강변을 걷는 사람들을 보며 나도 그 흐름에 녹아들었어요. 벤치에 앉아 있었는데 한 아이가 엄마 손을 잡고 풍선을 들고 지나갔습니다. 아이의 눈빛이 내가 오래전에 잊은 무언가를 건드렸어요. 나는 한때 누군가에게 그렇게 보였을까? 그 애들도 내 손을 그렇게 꼭 잡았던 시절이 있었을까? 머릿속이 멍해졌고 문득 눈이 따가워졌습니다. 돌아오는 길에 시장에 들렀습니다. 이번엔 사과 대신 작은 꽃다발을 샀어요. 숙소로 돌아와 그 꽃을 물컵에 꽂아두었는데 그 조그만 꽃잎들이 방 안을 환하게 만들어주더군요. 그리고 그 옆에 내 여권을 꺼내놓았습니다. 그 여권 속 사진은 여전히 무표정했지만 그 옆에 핀 꽃 한 송이로 그 표정조차 조금은 바뀐 것 같았어요. 밤이 되어서야 아들한테 메시지가 왔습니다. 잘 계시냐고, 그 사진은 어디냐고, 며느리가 봤다며 놀랐다고. 짧게 몇 줄 쓰여 있었어요. 답장은 하지 않았습니다. 말을 보탤수록 그 애들은 또 내가 돌아갈 줄로 착각할까봐 조심스러웠어요. 대신 파리 야경을 찍어 다시 사진 하나를 올렸습니다. 빛나는 에펠탑은 없었지만 그 어두운 골목에 켜진 노란 불빛만으로도 나는 충분했어요. 내가 그들에게 어떤 사람이었는지는 이제 중요하지 않아요. 나는 지금 내가 어떤 사람인지 조금씩 알아가고 있으니까요. 숙소 불을 끄고 누웠을 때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오늘은 괜찮은 하루였다고. 그 어떤 누구도 나를 부르지 않았지만 그 어떤 누구도 나를 외면하지도 않았던 하루였다고요.